사도행전 십삼 장 이 절로 삼 절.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주 하나님 앞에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정든 고향과 고국을 떠나 낯선 나라, 낯선 환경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선교사님들에게 복을 주옵소서. 선교사님들의 헌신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선교사님들의 수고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옵소서. 선교사님들이 거주하는 나라를 보호하여 주시고 선교사님들이 거주하는 동네를 보호하여 주옵소서. 선교사님과 가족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고 교우들의 가정을 평안하게 하옵소서. 선교사님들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에 전무할 수 있도록 모든 환경을 조성하여 주옵소서. 선교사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 솔로몬의 지혜를 주시고 바울과 바나바처럼 거침없이 전하고 베드로와 요한처럼 두려움 없이 전하게 하옵소서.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모든 일들을 믿음으로 행하고 성령님의 인도를 구하게 하옵소서. 선교사님들이 거룩한 손을 들고 기도할 때 구하는 바를 신속히 응답하여 주옵소서. 사역의 모든 현장에서 악한 귀신들은 쫓겨가게 하시고 환자들은 병에서 놓여 건강하게 하시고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옵소서. 선교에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여 주시되 부족한 물자를 공급해 주시고 부족한 인력을 채워 주옵소서. 또한 현지인들과 소통할 수 있는 열린 마음을 주시고 때에 맞는 말씀으로 영혼을 구원하게 하옵소서. 날마다 사탄의 진은 무너져 내리고 구원받는 백성들은 날마다 더하여져 하나님 아버지께 기쁨을 드리게 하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들의 입술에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사 그 입의 말은 불과 같고 반석을 부수는 방망이 같게 하시고 그 입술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옵소서. 주 하나님이여, 간절하게 기도드리오니 선교사님들에게 꿈과 이상을 보여주사 무슨 일이 있어도 낙심하지 말고 소망 가운데 걸어가게 하옵소서. 주의 종들을 세우시고 선교 현장에 파송하신 분은 예수님이시니 목적한 것을 완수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주여, 사도들의 손을 붙잡아 복음을 전하게 하신 것처럼 선교사님들의 손을 붙잡아 열방을 구원하게 하옵소서. 사명을 잘 감당한 후에는 모든 영광을 주 하나님께 돌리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